이렇게 나오면은 이거 홍보하실 기회도 되시고 아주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권 없이도 세계 여행이 가능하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지금 이곳은 세계 문화의 중심, 바로 세계인의 날을 맞아 세계 가족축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세계인의 날은 이 다문화 사회를 공존하는 사람들을 서로를 이해하고 또 다문화 사회를 만들어가는 가치를 만들기 위해 설립된 기념일인데요. 지금 이곳 이 동대문구청 앞에서도 지구촌 한복판이 열렸다고 하는데 흥겨운 세계 문화가 가득한 현장으로 지금 저와 함께 바로 가보시죠. 오늘은 좀 어떤 분들이 많이 오셨을까요?
오늘은 저희 동대문구에 거주하시는 일반 주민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그 이주민분들도 오셔요. 그래서 이주민분들의 체-, 그 문화를 함께 체험할 수 있도록, 함께 체험하면서 어울릴 수 있도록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와, 그렇군요.
네.
오늘 이 행사에서 가장 사람이 많을 것 같은 행사가 어떤 건가요?
아, 체험 부스 말씀하시는 거죠?
네.
어, 일단 음식 부스가 항상 인기가 많다 보니까 여러 나라의 음식 부스는 항상 그 체험 그 인기가 많을 것 같고, 저희가 근데 어느 하나를 콕 집기가 어렵게 다들 인기가 많은 체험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 모든 체험들을 재밌게 참여하시지 않을까 합니다.
아, 그렇군요.
가족센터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많으셨고, 저희가 이제 같이 어르신 일자리로 오시는 분들도 오셨는데, 그러니까 저희 센터 참여하지 않고도 그냥 오시는 분들도 여기 무엇인지 어르신들 분이 관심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분들도 되게 열린 마음으로 참여하시는 거에 되게 좀 인상 깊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저는 사실 동대문구 주민이 아닌데 여기에 참여를 해도 되겠죠?
어, 네, 가능합니다. 동대문구 생활권이셔도 가능하고, 오늘 오시는 모든 분들이 다 동대문 구민 아니실 수 있기 때문에 다 참여 가능합니다. <laughs>
와, 안녕하세요. 어, 이게 면?
태국 팟타이예요.
아,
태국 전통 음식 팟타이.
우와, 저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우와.
팟타이 두 개 추가 있습니다.
태국에 간 듯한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무슨 양념 넣으신 거예요?
양념이요?
네.
태국 팟타이 양념 따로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음, 역시.
예, 예. 拿票来取来他们，八个的，有的啊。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또 중국 음식 부스가 있네요.
안녕. 네, 네, 그 양꼬치 맛있는 양꼬치예요.
와.
<laughs> 드세요.
와, 감사합니다. 와, 이게 양꼬치 집에서 먹는 거랑 또 다르거든요.
마셔 먹어봐요.
이렇게 직접 구우면 더 맛있잖아요.
예, 맞아요. 예, 예, 예.
잘 팔리고 있나요? 어때요?
예, 예, 잘 팔았어요. <laughs> 저번에 잘 팔았어요.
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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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서 오세요.
와, <laughs> 이렇게 예쁜 옷을 입고 계시고 캄보디아 전통 의상인가요?
그, 네, 저 캄보디아 전통 의상이에요.សំពត់ហូល.
썸포롤. 아, 썸포롤.
네네. 옷은 아우빠, 치마는សំពត់ហូល라고 불러요.
우와. 아, 이거는 좀 특별한 날에 입는 건가요?
네, 캄보디아 주로 설날이나 추석, 명절 때 입어요. 그리고 결혼식, 결혼식장 갈 때도 주로 입고 다 가요.
우와, 결혼식장 갈 때 오늘 이렇게 송편 같은 이제 떡도 있고 해서 특별한 날이어서 입으셨나 보네요.
네. 이거 캄, 캄보디아 말로នំអន្សមចេក라고 하는데요. 어, 한국말로 쉽게 아, នំ អន្សមចេក라고 불러요.
오, 너무 와, 네.
이 떡은 캄보디아에서 주로 설, 설날이나 추석 때 만들어 먹는 거예요.
오,
한국에서는 추석 때 송편 먹잖아요. 캄보디아에서는 네, 캄보디아에서는 명절 음식이에요.
송편처럼 명절 음식이군요.
밖에는 찹쌀, 그리고 안에는 바나나 들어있고요. 네, 바나나 그리고 코코넛도 섞었어요.
오, 네. 우와, 진짜 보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예, 안 드셔보세요.
음, 음.
맛이 어떠세요?
되게 약간 달달한 한국 그 옛날 찹쌀떡 먹는 느낌이에요.
네네.
음, 맛있는데요?
이것도 찹쌀로 만들었어요.
와!
근데 안에, 안에 캄보디아 자연 설탕 들어있어요.
네. 아, 진짜요? 이, 이거는 뭐예요?
네. 플라이, 아, 이거는 코코넛, 코코넛 살이에요.
아, 찹쌀떡 위에 코코넛 뿌린 거군요.
네.
어.
네.
논 프라이 아이.
네, 논플라이 안에.
어. 음! 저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약간 간식으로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우와, 너무 맛있는데요?
네. 이거 캄, 캄보디아에서는 주로 간식으로 만들어 먹어요. 네.
어, 진짜요?
네.
와!
그리고 아, 안에 설탕은 휴가밤이라고, 휴가밤.
휴가밤.
네, 휴가밤 설탕 들어있어요.
이게 원래 캄보디아 음식에 이렇게 좀 달달한 음식이 많은가요?
네, 달달 음식 많이 주로 많이 먹어요. 네.
음, 제가 요즘에 당 떨어지는데 그때마다 자주 먹을게요.
아, 그러세요?
네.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음식이 어떤 거예요?
여기, 아, 여기 음식 중에요?
네, 여기 있는 음식 중에.
아, 저는 여기요, 논플라이. 저 어렸을 때 잘 사 먹었어요.
<laughs> 네.
저 엄마가 자주 만들어 주셨어요.
아, 아, 진짜요?
네, 간식으로 주로 많이 먹어요.
음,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온 지 십이 년 됐어요.
십이 년? 우와, 굉장히 오래되셨는데요?
네네. 네.
오, 그때마다 캄보디아 음식 안 먹고 싶으세요?
아, 먹고 싶을 때 친구 모여서 같이 만들어 먹어요.
아, <laughs> 아, 진짜요?
네, 여기 친구 많이 있어요. 여기는 캄보디아 전통 모자예요.
아, 정말요?
예, 이거는 휴가밤 나무로 만들었어요. 한번 써보실래요?
휴가밤 나무요?
네네, 휴가밤 나무, 나무 잎이에요.
아, 우와, 저 한번 써볼게요. 우와, 저 이거, 이거 이렇게 쓰고 다녀도 되나요?
네, 괜찮아요.
<laughs> 이 근처에 거주하고 계세요?
네. 네, 여기 동대문구 전농동 살고 있어요.
아, 전동동 동대문구 주민이어서 여기에 참여를 또 해주신 거군요.
네. 네, 맞아요.
어.
가족센터 원래 다니고 있고 봉사활동도 조금 하고 있어요.
아, 어떤 봉사활동하고 계세요?
어, 저희는 캄보디아 친구 갈 선배로서 네, 친구한테 역할을 좀 도와주고 좀 알려, 문화도 알려주고 한국 문화도 알려주고 어, 처음 한국에 처음 온 사람들한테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기요. 와. 와.
우와, 와, 신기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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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와, 의상이 정말 범상치 않은데요.
네. 아, 이- 이거 몽골 전통 옷이에요.
어. 아, 정말요?
네네.
와, 우리 어디 나라에서 오셨을까요?
저는 몽골에서 왔어요. 네.
몽골에서 오셨구나.
네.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 이름은 지금 아륜이고요. 지금 한국에 온 지 거의 십 년 되고 있어요. 네.
십 년이나 되셨어요.
네네네.
여기 축제 처음 참여하신 거예요?
작년에도 한번 이렇게 구경하러, 잠깐 구경하러 왔는데, 오늘은 지금 천천히 그냥 다 돌려보려고 <laughs> 지금 혼자 일단 즐기러 왔어요. 네. 그래서 여러 나라 음식도 있고, 체험도 여러 나라 그 체험이 있어가지고, 네.
여기 우리 몽골 한눈에 보기 이 몽토, 몽골 전통 부스에서 지금 이 게를 만들고 계셨나요?
네. 네네. 만- 방금 지금 이거를 개를 만들고 지금 뭐 다른 것도 뭐가 있나 이렇게 구경하고 있었어요.
아, 진짜요?
네.
와, 저 만든 게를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아, 네네네.
네. 오늘은 좀 직접 만드셨어요?
이거를 제가 했거든요. 직접, 네네네.
너무 귀여운데요, 여기 안에 밀림이랑.
네. 네, 몽골 지금 전통 길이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지금 하나하나씩 이렇게 체험해서 만들었어요.
여기 세계 여러 나라 의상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오, 저한테 좀 추천해 주실 만한 의상이 있을까요? 이런 거요. 와, 이거를 제가 한번 입어볼 수 있을까요? 저 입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추천해 주세요.
어떤 거 해드릴까요? 다음 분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와, 저 여기 있는 거 그냥 다 좋은데요?
어떤 거 해드릴까요?
와, 어떤 게 제일 인기가 많아요?
어, 네잎클로버요.
네잎클로버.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이렇게 해줄 수 있어요?
네.
어떤 그림이 제일 좋아요?
음, 풍경 그림 제일 좋아해요.
풍경 그림. 오. 오늘 몇 명 정도 했어요, 우리 친구?
열 명 넘, 조금 넘게 한 것 같아요.
많이 했다. 우와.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와, 너무 예쁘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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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가족 품앗이 하면서 가족봉사단에 대해서 알게 되어가지고 어, 함께 하게 됐습니다.
어. 음. 아, 그러면 다 자제분들 다 같이 하는 거예요?
아, 네네네. 네, 가족들이 같이.
이야, 멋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센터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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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네.
행사 현장이 굉장히 활기찬데 오늘 이 행사 직접 기획하신 건가요?
예. 가족센터의 직원분들과 그리고 이제 참여하는 어, 이주 배경 가족들 그리고 또 가족센터의 회원분들과 함께 또 기획도 하고 준비도 하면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자원봉사자들도 지금 참여하고 있어서 더욱더 좀 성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월 가정의 달과 함께 또 오월 이십일이 세계인의 날인 까닭에 저희가 세계인의 날 기념 행사와 또 가족축제를 가정의 달 기념 행사를 조금 결합한 형태로 세계 가족축제를 어, 운영을 하면서 어, 다문화 배경을 가지고 있는 가족들을 조금 이해할 수 있는 또 다문화 가족에 대한 편견이나 여러 가지 인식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건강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어, 지역 주민들이 다양한 나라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하는 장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다문화 콘텐츠를 가지고 체험을 하기는 하지만 또 그 속에서 또 어, 가족들 간의 어떤 소통하는 어떤 창구 역할을 이 축제장에서 마련을 함으로써 어, 가족이 조금 더 화합을 하고 또 건강하게 서로가 조금 소통하는 어떤 문화를 또 지역사회에 좀 전파하고자 하는 의미에서 이 행사를 진행을 한다고 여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센터장님.
네, 네, 네.
아. 오늘 축제 현장에 이렇게 찾아가는 종합병원 부스 무슨 일로 오셨나요?
네. 네네. 일단 구청과 이, 이 다문화 가정 또 이 가정문화센터에서 저희 병원에서 좀 지원해 주기를 좀 바라셨기 때문에 저희는 너무 흔쾌하게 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매년 저희가 주어진 역할들을 좀 해나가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박수! 많은 분들은 다 같이 불러주세요. 이어서 협약 기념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각 대표님들께서는 버튼대 좌 이제 동대문 구청장님과 동대문구 가족센터장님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 벌써 여기를 이제 한바탕 축제를 즐기고 오신 것 같으세요.
아, 네네.
<laughs> 마지막으로 어디 부스 갔다 오셨어요?
아, 마지막이요? 밑에 여기 터키 부스
터키 부스 갔다 오셨어요?
다 먹고 왔는데.
오, 케밥 드시고 오셨어요?
네. 아니, 아니, 그냥 아이스크림이요.
아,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다 재밌어가지고.
아, 아이스크림. 저도 아까 먹었었거든요.
다문화 축제라서 다문화와 함께 같이 즐겁게 같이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대가족이 오셨습니다. 다문화 축제가 이제 열리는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어, 좋죠. <laughs> 여러 가지 아이들이 이제 뭐 여러 가지 경험을 할 수도 있고, 실질적으로는 그 나라 가서 이제 경험을 해야 되는 건데, 이제 서울에서 간단하게 <laughs> 집 근처에서 뭐 많은 경험은 아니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우리 친구 혹시 몇 살이에요?
아홉 살.
아홉 살. 와, 여기 와보니까 어때요, 지금?
재밌어요.
재밌어요?
이 학년 아홉 살.
구이? 이 학년, 맞네, 이 학년이네. 이제 축제가 매년 열렸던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작년에도 혹시 오셨었나요?
예, 작년에도 왔었습니다.
오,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 이번 축제는 좀 어때요?
이번에 더 이제 프로그램들이 많아진 것 같고 부스 숫자도 많아진 것 같고, 예, 좋은 것 같아요.
네. 오.
더 <laughs> 점점 더 제가 삼 년 차인데 점점 더 이게 발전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와, 너무 짱이다.
예. <laughs> 좋다고 하네요. 예.
세계 여러 나라의 문화를 체험할 수 있었던 부스, 그리고 여러 나라의 음식을 맛볼 수 있었던 맛보기 장터, 더불어 어깨가 절로 들썩이는 이 공연들까지 많은 이들이 화합하여 이뤄낸 세계인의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다름을 특별함으로 지금까지 세계 가족축제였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더 멋진 선행체험 현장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